안녕하십니까. 월담 주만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고 하신 육조 혜능 스님에 대한 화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사선악이죠. 무문관 제이십삼 칙에 있습니다. 도명 스님이요. 도명 스님이 육조 혜능 대사에게 물었습니다. 도, 즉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이때 혜능이 대답했죠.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을 때 너의 본래 면목이 무엇인가? 본래 면목은 참나라는 말씀이시죠. 이 말에 도명스님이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좀 어렵죠? 이 화두에 대해서 무문관을 지은 무문혜계선사가 게송을 남기셨습니다. 묘사할 수도 없고 그릴 수도 없고 칭찬도 못 미치니 괜한 헛수고 그만두게. 본래 면목은 숨길 곳 없으니 세계가 무너질 때도 그는 없어지지 않네. <laughs> 좀 어렵죠? 묘사할 수도 없고 그릴 수도 없고 칭찬도 못 미치니 괜한 수고 그만두게. 이 말은 즉 참나를, 본래 면목을 찾는 게 상당히 어렵다는 말씀이십니다. 본래 면목은 이 세상 어디에나 다 있는 것이므로 세계가 무너질 때도 아, 그는 무너지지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이 세계 우주가 급하죠. 큰 불이 나가지고 다 없어진다고 해도 이 참나지나 본래 면목은 없어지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또한 무문선사가 또 한 말씀을 더 하신 것입니다. 이 화두의 뜻을 알면 그 사람은 참구하여 배우는 일을 다 마쳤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말하자면 이 화두 불사선 불사악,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을 때 그때 너의 본래 면목 참 나는 무엇인가, 이 화두를 타파하면은 그, 그 사람을 능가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봅시다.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을 때 당신의 본래 면목, 참 나는 무엇인가? 그렇죠? 어렵죠? 이 참나를 알면 불법을 다 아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laughs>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물론 어, 선의 불법의 최고의 경지, 최고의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힌트를 어, 짤막하게 드리겠습니다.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을 때라는 것은 당신의 생각이 완전히 다 아, 끊어 없어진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당신의 생각이 다 사라진 그런 상태, 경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텅텅 빈 공이고 또한 무심이죠. 무심. 생각 없는 마음, 마음 없는 마음이 되겠습니다. 이때 아, 이 공 속에는 아무것이 없죠. 텅텅 비어 있죠. 그래서 선도 있을 수가 없고 악도 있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아, 이 화두는 무엇을 가리키냐 하면 이 공의 자리에 텅텅 빈 무심의 자리를 아, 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본 사람이면 이 화두를 가볍게 쉽게 아, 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중요한 문제가 나옵니다. 일단 이 화두를 알았으면은 그에 대한 대답을 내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문답이죠. 이 선문답이라는 것은 스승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제자가 바로 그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답은 짧, 짧은 행동과 그리고 아, 짧은 말, 길지 않은 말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행동과 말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의 아, 대답을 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행동으로요, 동작으로는 두 손을 펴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두 손을 펴는 것입니다. 이게 상당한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바닥에, 바닥에 더 벌렁 들어눕습니다. 바닥에. 이것도 아주 굉장히 깊은 뜻이 있는 거죠. 이 바닥에 들어눕는 것은 웬만한 선사라도 잘 모르십니다.
굉장한 경지죠. 아, 그리고 다음에 말로 짧아, 이게 크게 아, 설명을 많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짤막한 말로 이 경지를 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을 때 너의 본래 면목 참나 진화는 무엇인가 했을 때 말로 드러내 보이겠습니다. 만리 허공에 구름 한 점 없도다. 그렇죠? 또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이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정좌리 원보경 둥근 옛 거울 속에 고요히 앉아있도다. 아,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동작과 말로 하는 선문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이것이 바로 선문답인 것입니다. 물론 이 화두에 대한 대답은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나무장승이 춤을 추고 돌개집이 아이를 낳는다. 물이 다리 위로 흐른다. 코끼리가 하늘을 날고 독수리가 물속을 헤엄쳐간다. 이와 같은 수많은 대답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답 중에서 자기가 하나 아, 제 선, 선사에게 제시하면은 그 선사님은, 대선사님은 반드시 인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선지식 대선사가 제자를 인가할 때 이러한 선문답을 거쳐서 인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문제가 있죠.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리고 다른 선사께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자기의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것은 자기가 알아서 자기가 자기의 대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선입니다. 선.